동창인데 저희 둘째 형님은 좀 이제 둘째 형님은 지금 보면 좀 이렇게 이 익산 바닥에서 좀 이렇게 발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저보다 저에 비해서는 엄청 넓은 거죠. 예, 저는 외톨이고 <laughs> 그러니까 그걸 좀 발이 넓은 차원에 따라서 저희 형님의 동창이었어요. 예, 동창이고 이렇게 전화가 교류를 하는지 지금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만나면 지금 충분히 서로 간에 만날 수 있는 그런 형님이에요. 근데 술을 드셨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이 대리기사를 한다는 것이 이 형님한테 이 보여지는 모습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막 이 모든 일을 막 숨기고 뭐 저희 가족 어머님도 다 아세요. 근데 막 대놓고 막 대리기사 한다 막 그런 얘기는 일부러 하진 않죠. 근데 이제 이 형님을 만나면서 형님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영철 형님 아니었어요? 누구네? 룡이네? 예. 그럼 이제 또 오고 갈 거 아닙니까? 왜냐면 그때 마지막으로 만났던 3년 전에 제가 그때 하고 있었던 일이거나 일이 있거나 무슨 상황이 있었다면 그때와 지금 다르니까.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대화가 오고 갈 거 아닙니까? 다행히도 동료가 있어서 이제 두 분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하다 보면은 나중에 제 형님을 만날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동창이니까 교류 관계가 좀 계속되고 있으니까 그럼 이제 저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얘기가 나오면은 그분들도 사회인이기 때문에 뭐 얘기 나와도 그건 별거 없습니다. 다 살기 바쁘고 저희 형님도 다 살기 바빠요. 근데 얘기는 나올 것 같은데 괜히 그냥 형님들 얘기 사이 그 대화 사이에 제 얘기가 좀 끼는 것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예, 단지 그 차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는 체 안 했습니다. 예, 아는 체 안 하고 경희 씨 딱 내렸더니 끝까지 몰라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 동영상이 너무 길어갖고 이 동영상도 조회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것만 나올 것 같고요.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이겁니다. 팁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노파심을 갖기 때문에 노파심을 갖고 내가 얼마나 아는 사람들을 만날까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데 이거는 팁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리기사는 손님을 모시기 때문에 손님 컨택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얼굴도 보고 운전도 하고 이제 나름대로 나름대로 이제 더 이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지 않아요? 손님은 다 손님 목적 뭐예요? 단 하나, 술 드시면 집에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빨리 갈까? 빨리 가서 좀 더 쉴까? 더 오래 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고 일을 갈까? 그 목적 그거 하나예요. 그죠? 대리기사 이제 빨리 오나 안 오나. 그거지. 막 대리기사 왔다고 대리기사 이렇게 이렇게 뭐 대리기사 너 잘 살겠네, 너 못 살겠네, 관상 보지 않습니다. 이거 오면은 그냥 눈만 마주치면 바로 그냥 핸들 잡고 그냥 서로 이제 딴짓 합니다. 저는 운전만 하고. 그죠? 보통 보면 요새 스마트폰 많이 보잖아요. 옆에 막 축구 보고 야구 보고 막, 응? 막 되니까 막 5G 시대에 막 모든 것들이 막, 응? 막 실시간 내에 되니까. 그래요. 신경 안 써요, 서로 간에. 그죠? 바로 컨택하는 그 눈 짝 잠깐 이제 마주치는 순간 그때 안녕하세요 저기 하고, 예, 어디 가세요? 그러면 수학도 그냥 그러니까 타고 내비 찍고 그리고 끝이에요. 이제 대화를 원하면 하는 거고 이제 안 하면 안 하는 거고. 근데 원하지 않으면 대리가 그냥 뭐 그냥 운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팁이라는 게 뭐냐면 별거 없습니다. 저도 그냥 겪어서 알아요. 나는 알아도 제가 저는 좀 기억력이 좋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알아도 이게 술을 한두 잔 먹고 이렇게 정신이 완전 말짱하지 않은 이상은 어느 정도 술이 들어가신 분들은 술을 한두 잔 드셨다고 해도 내가 표현하지 않는 이상은 손님들 대부분 모릅니다. 모자를 안 썼더라도. 막 최근에 만난 사람이면 지금 교류하는 사람이랑 목소리만 들어도 알죠. 근데 이렇게 텀을 두고 이렇게 그동안 못 만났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분들은 텀이 긴 분들은 가서 손님 보고 해도 못 알아봐요. 못 알아본답니다. 내가 아는 체를 아는 이상은, 응? 기억력 차이가 똑같다고 해서 나는 아는데도 손님도 기억력이 똑같다고 쳐도 그분은 몰라봐요. 그분은 목적이 집에 가는 거지 대리기사 얼굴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넌 관상 보니까 너 대리기사 일 계속 하겠다. <laughs> 너 관상 보니까 <laughs> 몇 달 안에 사고 나겠다. 뭐 전쟁이 이럴 때 뭡니까? 뭡니까? 그쵸? 팁이라면 팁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럼 뭡니까? 이 동영상 많이 끝까지 봤다면 막 이래갖고 남 의식 신경 써서 대리기사 일 하실 분들 대리기사 하지 마라. 거기에 영향을 받는 분보다 만약에 끝까지 봤다면 거기에 영향을 조금 받고 나서 내 이제 동영상 봐서 이제 얼마나 유익한지 모르겠어요. 유익한지 모르겠는데 끝까지 봤다면은 아하, 내가 해도 이 손님이 모르는구나, 모를 수가 있구나라는 마음이 이게 이제 만약에 이걸 이제 끝까지 안 볼 것 같아요. 다들 그냥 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있다면은 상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마음과 조금 약간 두려운 마음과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이 마음이 상쇄가 되면은 이 조금 깎일 거 아니에요. 두려운 마음이. 근데 말하지만 100%라고 말씀드리 100%는 없다고 했습니다. 100%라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은 진짜 지금 교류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 지금 막 자주 만나고 있는 사람이 아닌, 텀이 그래도 근간에 한 뭐 몇 개월 몇 개월 못 만났고 막 1년 2년 못 만났고 한 사람들은 봐도 똑같은 나의 기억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나는 알지만 이분은 기억을 못 한다는 거. 대부분의 손님분들이. 예? 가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손님은 집에 가는 게 목적인데 대리기사 얼굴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조금 이해가 가겠죠? 제 경험상으로도 한 손님은, 형님은 물론 그때 이제 옆에 동료분이 있었으니까 더 신경을 안 썼겠지만은, 만약에 이제 제가 그때는 딱 보면 딱 하고 대화를 안 하면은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그죠? 대화까지 안 하면은. 그럼 어디서 많이 못 듣던 목소리인데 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한 번 더, 두 번 볼 거 한 번이라도 더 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목소리를 통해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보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딱 그래요. 가장 좋은 팁은, 내가 아는데 이분도 내가 나를 자세히 보면 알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그냥 처음에는 그냥 이제 그러면은 이분이 아는 체 하지니까 아는 체 안 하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잖아요. 아, 몰라봤네요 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분이 먼저 아는 체도 할 수 있고, 그분이 막 사람에 대한 기억력이 좋다면 그러면은 계세요? 라고 그냥 원래 알았는데 그냥 모른 척 하다가 혹시 누가 아니세요? 계세요? 이렇게 몰랐는 것처럼. 그죠? 그러니까 가장 좋은 팁은 뭐냐? 정말 내가 이렇게 대리기사 하다가 그래도 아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최대한 내 현재의 신분을 가리고 싶다, 이런 위치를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뭐다? 팁 첫 번째가 말을 안 해야 합니다. 말을 아껴야 합니다. 말을 시켜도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대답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좀 예의 어긋날 수 있어도, 아, 저 지금 운전에 신경 써야 하는데 가능한 짧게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게, 그만큼 이제 교류가 이루어져 내 목소리를 통해서 누군데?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첫 번째는 말을 안 한 거예요. 목적지까지만 묻고, 목적지도 약간 음색도 조금 평소와는 다르게 해서 있어 이렇게 해갖고 딱 찍고 나서 말을 안 한 겁니다. 그럼 절대 몰라요. 그죠? 말을 안 하고, 그리고 운전하는 동안에 서로 간에 쳐다볼 시간 없습니다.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운전할 때 앞만 보라고. 앞만 보라고. 제가 앞만 보고 있어 아무 말 안 한다고 이 손님이 왜 저럴까 하면서 제 얼굴 쳐다봅니까? 아, 안 쳐다봐요. 예. 정보하시다고 5G 시대가 다 이러고 막 앞에 발 걸치고 막 이러고 막 야구 보던가 막 스마트폰 뭐 보거나 축구 보던가 이러지 전혀 대리기사 얼굴 신경 안 씁니다. 내가 아는 체 하지 않는 이상은 낮에 봐서 이 사람이 보면은 알 수 있는 사람인데도 밤이면은 깜깜하고 모든 것이 하기 때문에 자기는 자기 집을 가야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아는 체 안 하면은 확률적으로 하면은 한 7, 80%는 최대한 한 80%는 모르고 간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제 누가 아니 이렇게 옆눈으로 보다가 누가 아닌가 이렇게 누가 아니에요? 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그때 아는 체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10번, 열 번, 아니, 10분을 아는 사람을 만났는데 내가 그냥 이따 딱 봐도 내가 아는 체 안 해도 모르겠다 싶어서 아는 체 안 하면은 한 반수는 아는 체 안 해도 넘어갈 수 있어요. 보면 내가 봤을 때 술 취했으니까. 6분, 7분, 10분인데 내가 아는 체 안 하는 이상은 10분은 아는 체 하면 알 수 있는데 아는 체 안 하는 이상은 6분, 7분은 그냥 넘어갈 수 있다 하면은 세네 분 정도만 그냥 10번 만났어도 세네 분만 아는 체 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수가 현저히 줄어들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팁이면 팁이 될 수 있고, 이제 진정한 팁은 뭐냐면 경험이다라는 겁니다. 경험이다. 일부러 그렇게 막 굳이 아는 채 내가 막 그 사람한테 죄를 짓지 않은 이상, 큰 피해를 주지 않은 이상은 일부러 아는 채 하지 않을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
경험이라는 건 뭐냐? 이제 깎이고 깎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 내공이 안에 있는 마음이 계속 하면서 이렇게도 부딪혀보고 저렇게도 부딪혀보고 경험을 쌓음으로 인해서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하면서 여기 내공이 다져지다 보면은 같은 차원의 문제는 아니고 아니잖아요. 이거는 손님 하나 부딪히는 거하고 지인을 만나는 거하고, 그래도 나름대로 내공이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는 이 손님 딱 만나도 이 상황은 다르지만 그래도 내공이 그러니까 무섭다는 겁니다. 내공이 똑같은 경우, 처음 하는 경험이지만 내공이 어느 정도 쌓인 사람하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하고 그 경험을 언제 이런 경험을 언제 겪느냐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건 근데 하늘의 뜻에 맡겨야 한다고 했죠. 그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보면 2주 안에, 뭐야, 2주 안에 3번을 만날 수도 있고, 같은 사람을, 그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방법, 수단적인 방법은 내가 조금 요령을 피운다면은 최대한의 나의 목소리를 숨겨라. 그 손님이 막 내 얼굴을 일부러 누군가 누군가 하면서 보진 않는다. 내 목소리를 숨겨라. 그러면은 대부분의 손님은 많이 내가 모른 체하고 지나칠 수 있다면은 그냥 간다. 모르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정말 그 다음에 수단, 마지막 수단, 종국적인 수단, 수단이 아니에요. 이건 수단이 아니라고 봅니다. 내가 그만큼 겪은 문제, 이런저런 많은 내공을 쌓아야 한다. 이름으로 인해서 여기서 이렇게 깎여도 보고 저럼으로 인해서 이런 마음이 이쪽에서도 깎이다 보면은 이런 내공들이 물론 이렇게 내가 겪어야 할 부분이 종류는 다르지만 그래도 이런 내공이 쌓인 상태에서 이런 부분을 만난다면 오히려 내공이 쌓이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시작할 때에 이렇게 겪는 이만큼 겪어야 할, 만약에 어떻게 아픔이라면, 이게 만약에 아픔이라면 처음 시작했을 때 만약에 100을 이 아픔 100이 된다면은 그래도 내공이 한 5, 6년, 5, 6개월짜 돼갖고 어느 정도 내공이 조금씩 쌓아갈 때 그때 겪으면은 이 100이 아닌 한 그래도 50, 60으로 이 아픔을 겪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은 항상 모든 것은 경험이다. 경험을 통해서 그를 통해서 내가 겪어야지만이 알 수 있는 거고, 또 상황도 상황마다 다르고 사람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의 성격도 다르고 여태 살아온 삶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기 일반화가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겪고 나서 내가 이제 그걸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자기 자신의 이제 마음의 차이고, 거기에 갖다 왈가불가 할 건 없죠. 그죠? 내가 못 버티는 거면 못 버티는 거죠. 그죠? 누구한테 뭐 민폐를 주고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회사에 뭐 소속됐으면은 내가 만약에 퇴직을 한다면은 그래도 내가 여태 이 자리가 공석이 채워짐으로 인해서 내 TO가 내가 나가면은 이 공석이 될 거 아닙니까? TO가 생기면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도 그랬어요.
부인 못해요. 그러면은 잘못한 거죠. 아무리 내가 무슨 사정이 있었고 여기를 트러블이 있던 뭐가 됐던 간에 여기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경우에는 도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가 비지 않습니까? 이 자리가 비면 이게 돌아가겠습니까? 예? 그잖아요. 다 분업화 돼 있는데 이 자리는 누가 와야지 않습니까? 초보라도 와야지 않습니까? 초보라도 와갖고 최소한 사수를 몇 주는 아니더라도 며칠은 해서 일의 흐름을 알려주고 그 공석을 메꿔주고 나가야지 그게 도의적으로 맞죠. 저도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었어요. 지금 와서 많이 후회하고 정말 이거는 사회생활을 잘못했다라고 반성을 많이 하죠. 그죠. 그런 경우는 이제 그죠. 근데 이거는 이 대리기사는 내가 정말 여기서 아니다 싶어서 그만둬서 내 자리를 내가 내 대리기사의 자리가 없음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렇잖아요. 뭐 내가 일을 안 한다고 이 대리 회사한테 피해를 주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손님한테 피해 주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대리기사님들은 이렇게 지금 차고차고 하는데 차고차고 넘쳐나고 오히려 내가 그만두면은 대리기사님들한테는 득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나 하나가 빠지잖아요. 콜수가 떨어지면은 만약에 경쟁력이 그만큼 떨어질 거 아니에요. 치열한 시대라고 하면. 그잖아요. 절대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해서 왔지만 내가 지금 이 자리가 내가 없어짐으로 해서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안 한 거예요. 그잖아요. 직장은 다르다는 거예요. 직장은 내가 없어짐으로 해서 그 공석이 생기면은 이 자리를 거쳐가야지 이 일이 이루어지는데, 분업화가 됐다면 이렇게 가고 내 손을 거쳐야지 여기서 이것이 이루어져야 여기서 완성품이 되는데 이걸 빡 비워놓고 놓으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여기 있는 사람이라도 이 일을 하건가 여기에서 일을 할 사람이라도 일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효율성이 얼마나 떨어져요. 엄청나게 떨어져요. 100 이상이 떨어지죠. 그죠? 그잖아요. 근데 이 대리기사는 그래서 프리랜서라는 거예요. 프리랜서가 이거를 어떻게 좋은 뜻으로 해석하면 이거예요. 좋은 뜻으로 해석, 나한테 안 맞으면 그냥 그만두면 돼요. 얼마든지 또 선택의 범위는 계속 이제 시간이 갈수록 좁아지겠지만 나한테 맞는 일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안 맞으면 그만두는 거죠. 어쩌겠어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본 게 아니라 그래요. 누구한테 피해를 주지 않잖아요. 그죠? 안 맞으면 그만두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제가 말하는 건 지일에 이런 걸 보고 저런 걸 보고 전 동영상 보고 지일에 겁먹고 시작도 못하고 그만 시작도 못하거나 지일에 막 거기에 겁먹고 막 이 마음이 막 이렇게 가득 찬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그분들은 조금 생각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길어졌습니다. 하여튼 오늘 주제는 대리기사가 차 안에서 동창회를 하다, 부제는 대리기사가 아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마지막에 이제 조금 이제 팁이라고 하면 제가 이제 조금 겪어보니까 이렇더라. 이렇게 아는 체 안 해도 상대방은 모르더라. 그러면은 목소리를 그냥 가급적 말을 하지 마라. 그러면은 상대방은 알 수 없다. 대부분 이 정도였습니다. 모르겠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중구난방됐고 말이 산으로 가나 강으로 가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그냥 그래서 주제를 맨 처음에 만들려고 하는데도 이릅니다. 제 뭐 이제 스킬, 그러니까 이런 능력이 떨어지는 거 어쩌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전화가 오네요. 엄청나게 동영상 여기서 끊을게요. 끌게요. 여러분 저는 나름대로 이해 잘 하시기 바랍니다.